2008년 4월 일본의 유명 AV 여배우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됩니다. 2000년대 후반 활약했던 AV 배우 아사미 유마, 팬도 많고 업계 인지도도 높았습니다. 그녀는 도쿄 시내 자택의 욕실에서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었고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욕실 주변엔 격한 저항 흔적과 깨진 물건들, 벽에 튄 혈흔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당시 연인이던 남성 어씨를 유력 용의자로 지목하고 긴급 체포합니다. 남성은 혐의를 전면 부인했고 폭행의 정황은 일부 있었지만 결정적 증거는 부족했습니다. 법원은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무죄 판결을 내렸고 사건은 그대로 종결됩니다. 팬들은 무죄 판결에 의문을 품었고 지금까지도 사건의 진실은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의 비극, 그날 밤 욕실에서 그녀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